황옥의 사랑가 정일근. 운명의 맥을 짚어 누런 바다를 건너기로 했습니다. 바다 건너 동쪽 나라에 하늘에서 알이 되어 내려왔다는 수로 그대가 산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더 먼 나라 나사렛에서 태어난 야소라는 남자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. 태어나고 죽는 일이 하늘에 있고 죽어서 다시 사는 일이 하늘에 있다면 제가 그대에게로 가는 것도 하늘이 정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. 우리 사랑이 하늘의 신탁이라면 그대는 그 나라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겠지요. 어머니가 주신 붉은 속옷을 준비하며 저는 자꾸만 붉어집니다. 그래서 바다를 건너는 두려움은 잊기로 했습니다. 25,000리 백길 내내 초야의 뜨거움을 꿈꿀 것입니다. 첫날 밤 그대가 16 내 나이를 묻는다면 붉은 저 속옷보다 바다를 건너며 붉어진 내 몸보다 더 붉은 처녀의 피로 답할 것입니다. 내 배 안에서 하늘의 흰 피와 땅의 붉은 피가 섞여 새로운 나라, 새로운 옥조의 피를 만들고 그 피 세세연연 붉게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
건강한 남자로 고추서서. 저를 기다려 주시겠습니까? 지금 아이유 타국에서 허시성을 가진 황옥이 물고기 두 마리 문양을 증표로 수로 그대에게 갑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그